아휴, 공연장도 못 가는데 공연 뭐 보냐. 어. 이번 여름에 뭐 놀러 가셨어요? 저는 못 갔거든요. 뭐 바캉스 가셨어요? 저는 못 갔어요. 축제 가셨어요? 아니요. 하, 미쳤다. 어, 여러분께 제가 추천드리는 공연 베스트 오. 안녕하세요, 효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봐요. <laughs> 아, 저의 근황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요즘에 모바일 쇼호스트로 활동을 하면서 오늘도 옷을 팔고 왔고요. <laughs> 어제는 티비를 팔았고요. 아무튼 이렇게 현생을 바쁘게 살고 있었고, 사실 저도 요즘에 코로나가 나타난 이후로 제가 공연을 정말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 근데 공연을 많이 못 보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집에서 볼 수 있는 연극, 뮤지컬, 플러스 더불어서 넌버벌, 거리 공연, 또 음악 공연 이런 것들을요, 생중계로 보여드릴 거예요. Let's Move Korea라는 행사인데요. 지역 활성화와 코로나십구 극복을 하기 위한 공연 관광 쇼케이스 행사입니다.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 유튜브 채널로 들어가시면 생중계로 공연을 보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한국관광공사, 한국공연관광협회와 함께하고요. 유료 광고를 포함합니다. 제가 보자마자 좀 혹했었던 거는요. 제가 이미 예전에 봤던 공연을 이번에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여드릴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저한테 효니님 이거 리뷰해주세요 라고 했었던 그런 공연들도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해야 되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거기다가 제가 예전에 봤었던 축제들, 거리 공연들, 다른 뭐 공연 이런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사실은 여러분 원래 이 행사가 원주 아시죠? 강원도 원주, 그 원주에서 하는 오프라인 공연이었어요. 원주 댄싱 카니발이라는 공연이 있고 또 그 안에 Let's Move Korea가 함께 하는 건데요. 근데 요즘이 여러분 아무래도 같이 모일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대면 행사로 바뀌게 됐거든요. 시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는 이미 이미 생중계 행사가 끝났어요. 그때도 다양한 공연들에 대한 생중계도 있었고 저의 애정 배우 박혜나 배우님이 또 공연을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여러분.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또 생중계 행사가 열려요. 제가 오늘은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리는 공연들 생중계 중에서 여러분께 제가 추천드리는 공연 베스트 오 이걸 꼽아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일월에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언제나 달려가고 싶은 그곳, 우리의 마음의 고향 혜화, 대학로에서 오프라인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사실 그때 돼서 상황을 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십일월에도 또 Let's Move Korea 행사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공연 어떤 게 있는지 가볼까요? Go go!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연은요, 뮤지컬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뮤지컬 당신만이, 케이팝, 연극, 짠! 합쳐진 뮤직 드라마 형식입니다. 여기에는요, 어, 한 부부가 나와요. 이름은 봉식 그리고 필레. 이 부부는요, 결혼을 한 지가 꽤 된 삼십칠 년 차 부부입니다. 근데 이 집은요, 제사가 되게 많아요. 무려 일 년에 여덟 번이나 제사를 지내는 그런 집인데요. 오늘도 여김없이 두 사람은 같이 장을 보러 가게 돼요. 근데 남편은요, 아내의 모습을 보고 정이 좀 떨어졌나? 좀 부끄러워해요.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콩나물 값을 오십 원이라도 더 깎으려고 하는 그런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부끄러워하는데요. 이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 예전에 어떻게 만났는지 또 앞으로 펼쳐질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가요와 더불어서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대학로에서 이천십일 년에 초연을 했고요. 그 이후로 도쿄, 상하이 등에서 또 해외 초청 공연들을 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 공연의 제작사를 되게 좋아하시는 그런 매니아층이 있는 그런 공연입니다. 저도, 어, 이렇게 뮤지컬 리뷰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하, 약간 똑똑한 척하면서 <laughs> 그렇게 리뷰를 찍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근데 사실 저도요, 여러분, 공연을 보고 공연장을 나와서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는요, 하, 미쳤다. 음악이 너무 좋았다. 하, 찢었다. <laughs> 이렇게, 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제가 이 공연을 보고 나서 느꼈던 바는요, 와, 바이올린 미쳤다. 바로 뮤지컬 파가니니입니다. 파가니니는요, 악마와 거래를 했다. 악마의 바이올리니스트다. 지금까지도 이렇게 불리는 바이올리니스트예요. 왜냐하면 파가니니가 만든 음악들은요, 지금 연주자들이 연주를 해도 이걸 어떻게 연주해? 또 음악은 또 왜 이렇게 좋은 거야? 그런 음악가예요. 음, 그런 음악가를 사실, 어, 연기를 해야 하는 거면 사실 바이올린 연주자를 데려오면 연기나 노래 같은 게 잘 안 되겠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뮤지컬 배우를 데려와서 오늘부터 바이올린 연습을 하세요 라고 하면은 못하겠죠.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찰떡같이 소화를 하는 게 바로 파가니니 역을 맡았던 콘님입니다. 이분이요, 여러분 연주를 하면 하, 진짜 왜 파가니니를 악마의 바이올리니스트라고 하는지 알겠어. 정말 멋있습니다. 작품의 시작은 어떻게 되냐면 파가니니가 죽고 난 이후 파가니니의 사후 법정에서 시작을 합니다. 당시 정말 옛날에 보면요, 여러분 재판장이 교회 재판장이잖아요. 파가니니가 죽었는데 재판을 왜 해요? 왜 열렸냐면 파가니니가 죽었으니까 파가니니를 묘지에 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도 사람들이 저 사람은 악마예요. 악마한테 영혼을 팔았어요 하니까 교회에서 우리 무덤에는 파가니니를 묻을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죠. 그래서 재판이 열리게 되는데요. 작품의 전체적인 내용은 파가니니의 주변 인물들 있죠. 그 인물들을 통해서 파가니니가 어떤 인물인지 파가니니 그 인간 자체의 모습에 좀 더 집중을 하고 또 그의 음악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런 작품입니다. 저는 이번에 파가니니를 생중계로 보여준다고 해서 되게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어떤 장면을 보여줄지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어, 작품을 아직 안 보신 분들도 충분히 흠뻑 빠져서 아마 다음에 파가니니 공연이 올라온다면 나 무조건 볼 거야 라고 하시지 않을까 음, 예상을 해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연은요, 드럼캣입니다. 어, 장르는 넌버벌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말을 안 해. 대사가 없어. 오로지 몸짓, 연주하는 것, 비트, 리듬 이것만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세계 유일 여성 타악기 연주자들로만 구성이 된 팀인데요. 제가 이 공연의 시놉시스, 간략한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락, 재즈, 라틴 음악, 고전 음악, 음악의 스펙트럼도 굉장히 넓은데요. 이곳이 어디냐면요, 여러분, 소리 비밀의 숲, 소리 비밀의 숲이라는 곳이에요. 어, 피곤해. 쉬고 싶어. 너무 힘들어. 이런 사람들이 와서 휴식을 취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는 비가 내리는데요. 어떤 비가 내리느냐? 하, 범상치 않아요. 리듬 소낙비, 리듬 소낙비, 그러니까 음악비라고 할 수 있죠. 이 비가 잔잔하게 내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근데 이사벨라가 갑자기 이곳을 파괴하고자 리듬을 연주하기 시작을 합니다. 파괴하겠다는 거죠, 이 숲을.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궁금하시죠? 이번에는 거리축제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팀 클라운이고요. 경상도 비눗방울 팀 클라운이라고 해요. 비눗방울이라고 하면 왠지 어렸을 때 놀이공원? 뭐 어린이날 행사? <laughs> 어, 이런 생각이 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여러분 이 공연이랑 좀 인연이 있어요. 어, 이 공연이 춘천 마임축제, 안산 거리예술제, 또 서울에서 열렸던 거리예술제, 이런 곳에서 공연을 했던 그런 작품이에요. 저는 어디서 봤게요? <laughs> 저는 여러분 춘천에서 봤어요. 저는 사실 춘천 마임 축제를 제가 한 두 해 정도를 참여를 했거든요. 저는 이제 자원봉사자로도 한번 갔었고 또 제가 여러분 신문방송학과를 나왔어요. <laughs> 어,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제가 그 현장에서 중계 카메라를 잡, 잡아서 축제 중계도 하고 막 액션캠 들고 다니면서 춘천 마임 축제는 막 물 뿌리고 막 아수라장이었나? 그런 축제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 중에서 이 공연이 있었고 정말 어마무시한 그런 비눗방울 공연이에요. 음, 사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거리 축제 못 가잖아요. 여러분 이번 여름에 뭐 놀러 가셨어요? 저는 못 갔거든요. 뭐 바캉스 가셨어요? 저는 못 갔어요. 축제 가셨어요? 아니요. <laughs> 지금 뮤지컬 축제도 몇, 못 열린 지가 지금 벌써 몇 년째입니까, 여러분? 어, 이런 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행사가 참 좋다, 꼭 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했던 게 사실 이 거리 축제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랜선으로 아니 효니 쟤는 그래서 춘천 마임 축제에서 뭘 봤다는 거야, <laughs> 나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놓치지 말고 어, 이 팀클라운 공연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오늘 소개해드릴 공연 중에서 마지막 공연인데요. 넌버벌에서 이번에도 가지고 왔습니다. 박칼린님이 연출을 한 공연입니다. 이름은 썬앤문이고요. 어, 이 작품은요, 국악, 국악이랑 그리고 이디엠, 막 신나는 거, 그 두 개가 합쳐진 콜라보레이션으로 탄생한 그런 공연이에요. 어, 가야금, 해금, 대금, 소금, 아쟁 이런 국악 악기들을요, 여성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고 미디어 아트까지 합쳐진 그런 공연이고요. 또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꼽아봤습니다. 공연 영상을 보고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궁금하죠? <laughs> 자, 궁금하신 분들은 생중계에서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어떻게 보는 건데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밑에 여러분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은요, 제가 이 행사 렛츠무브 코리아의 홈페이지, 또 우리 생중계 보는 링크, 또 인스타그램 제가 주소로 남겨두도록 할게요. 일단 공연 생중계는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타임테이블에 맞춰서 진행이 되고요. 지금 말씀드린 공연들 말고도 비보잉과 다른 장르를 섞는 와일드크루, 대학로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뮤지컬 오 당신이 잠든 사이, 벌룬 퍼포먼스 동굴여행, 로맨틱 코미디 뮤지컬 싱글즈, 제빵 체험과 퍼포먼스 팡쇼, 현대무용, 발레, 스트릿 댄스, 태권도를 선보이는 포스댄스 컴퍼니, 하회탈과 더불어 다양한 탈의 이야기를 담은 넌버벌 공연 하이마스크, 셰프는 비트박스와 비보잉으로 두 셰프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저는 이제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안녕!